하나님의 의로운 진노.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사순절 두 번째 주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 봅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용서 이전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애굽에서 탈출시킨 백성들이라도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시는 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광란의 춤을 추는 우상숭배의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진멸하겠다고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모세의 기도로 사십 년간 유보되었지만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항상 의롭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에 진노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은 혼돈과 공허, 흑암과 어둠의 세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창조세계를 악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잠시 유보될지언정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인간의 운명입니다. 누가 이 운명의 사슬을 벗겨줄 수 있을까요? 십자가 대속물로 자기 생명을 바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진노의 사슬로부터 자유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우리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지극히 정당함을 고백합니다. 누가 그 진노를 풀어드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나를 오늘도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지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저희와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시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은혜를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